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장 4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보신 줄로 믿고 4절 5절 합독합니다. 4절 5절 시작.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담새 같은 것이 나타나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아멘. 네 생물과 그 머리 궁창 위에 있는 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보였다는 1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그 말씀만큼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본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영원토록 없습니다. 천국 가서도 볼 수 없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왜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없냐면 예수님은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을 나타내 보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한 분이 삼위일체 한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볼 수 없는 하나님으로 성경은 가리키는데, 우리가 처음 성경을 대할 때 이렇게 번역이 되므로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므로 하나님을 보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한글 번역으로 자꾸 따지면 할 말이 없어요. 성경을 깊이 보면 하나님은 영원토록 볼 수 없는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의 모습을 보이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현현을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마로트 엘로힘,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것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그래서 옛날 성경이 좀 더 정확한 번역이죠. 하늘이 열리니 하나님의 이상이 곧 환상이 내게 보이니라. 그렇게 번역했죠.
여기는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입니다. 첫 절부터 30해, 무슨 몇째 해, 닷새 이런 말을 요즘 잘 씁니까? 차라리 30년 몇 해, 몇 월 그것이 다 낫지 않습니까? 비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옛날에 있었던 번역을 좀 어렵던 표현만 바꿨으면 훨씬 더 젊은 세대들이 보기에 와닿는데, 번역을 한 사람, 두 사람, 여러 사람이 짜집기 해서 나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일률적인 번역이 아니라 가다가 틀린 번역도 있어요. 많이 이렇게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을 보면 짜집기를 너무 많이 심하게 했다는 것이 개혁개정이 보여요. 영성도 많이 떨어진 것이에요. 성경 비판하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너무 부족하지만 많은 것을 보고 올라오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은 처음 대하는 분들이 하나님을 봤구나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언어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것들, 차라리 옛날 번역처럼 하늘이 열리니 하나님의 이상이 내게 보이며 환상이 내게 보이며, 이 번역이 훨씬 낫습니다. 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은 볼 수 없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볼 수 없습니다. 영원토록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환한 빛으로 하나님처럼 보이며 환한 빛으로 나타나며 예수님으로 나타난 것은 하나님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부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 한 분의 하나님이시지만은 원 성부의 모습은 영원토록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나타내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한 분이십니다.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르는 거지. 그리고 오늘 4절 말씀부터 시작해서 28절 말씀까지는 언어로, 영어로 모든 것을 살펴봐도 완벽하게 해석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핵심적인 것만 말씀드리면 돼요. 하루하루 끊어서 한 절 한 절 끊으면 한 달 동안 걸려요. 그러나 한 달 동안 걸리는 것을 그냥 몇 분 만에 설명하고 끝나요. 근데 많은 학자들이 완벽하게 해석할 수 없는 부분 또한 이 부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핵심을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성경을 다 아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제가 아주 존중하는 분이 번역해 놓은 보면 영 자기도 모른다고 덮어놨어요. 근데 온다 목사 어떻게 알겠어요?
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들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환상이에요. 알고 보면 천사의 모습이에요. 천사. 영광, 권능, 능력을 나타내는데 모습이 있죠. 사자의 모습, 사람의 모습, 또 소의 모습, 독수리의 모습. 그러면서 그 서 있는 모습은 곧게 어떤 몸을 굽힌다든지 이런 모습이 아니라 굳게 서 있는 모습. 그러면서 그 한 형상 밑에 바퀴가 하나 탁 달려있고 그 바퀴를 바라보니 바퀴 안에 바퀴가 있고 그 안은 부글부글 끓는 불덩어리고 그 불덩어리 안에는 번개가 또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바퀴 주위 전체는 눈이, 이게 눈은 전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큰 눈이 막 버글버글 막 눈이 너무 많어. 그리고 날개가 있는데 날개가 서로 연하게 있대. 서로 붙어 있다는 말이 아니라 날개를 쫙 펴면 곁에 있는 나머지 형상들의 그 날개가 같이 펴면 거의 와닿는, 서로가 날개가 끝이 끝부분이 와닿는 그런 모습. 그리고 이들이 어디를 행하려고 가려고 할 때는 마음이 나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마음이 딱 돼서 어떻게 번개처럼 움직인다. 이거는 어떤 표현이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천사들이 받았을 때는 오직 충성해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번개처럼 말이 떨어지자마자 이루어버리는 그런 능력 있는 천사들. 그 모습에 대해서 표현하는 모습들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소는 누가 소만큼 힘이 세겠습니까? 사자는 동물의 왕이잖아요. 독수리 공중에 날아다니는 공중의 왕자예요. 엄청난 빠르기, 민첩함, 사람은 지혜를 말하죠. 등등의 모습. 이것을 그림으로 그려서 하나로 이렇게 표현하면 뭐죠? 따라합시다. 괴물. 네, 그렇게 보이죠. 그러나 이 환상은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 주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순종하는 다른 보통 천사들과는 힘이 월등한 저들이 음성이 마치 하나님의 음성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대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네 생물들 그룹은, 천사들은 다른 천사 못지않게 여기에는 보좌 주위에 있는 이 천사는 마치 하나님은 아닌데 하나님과 같은 능력과 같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대단한 것입니다. 놀라운 형상이에요. 그 누구도 이 네 생물을 이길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네 생물은 하나란 말이에요. 한 뜻을 가지고 움직인다. 행할 때도 돌이키지 않으며, 이 말은 쏜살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순종하고 가다가 번개처럼 움직입니다. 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또 떨어지면 휙 턴해서 돌아오는 그게 아니에요. 즉각적으로 다시 움직이는, 뭐 차처럼 돌릴 필요도 없이 즉각적으로 그 일을 하다가도 다른 일을 순식간에 할 수 있는 능력자다. 그런 표현이에요. 엄청난 위력적인 하늘의 그룹 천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종들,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만 모든 것을 충성을 다하는 천사들, 무서우리만큼 위험이 넘치는 천사의 모습, 그 힘과 그 능력, 그 모든 것을 표현할 때에 그림으로 했는 것이지. 원래 모습은 영안이 열리는 천사가 아름답게 지어주신 줄 믿습니다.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한 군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온 몸의 사방에 둘레 둘레 눈을 다 가졌으니 지금 하나님의 보좌 밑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수종 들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예배 시간에 무엇을 하는지, 무슨 생각으로 앉았는지, 십자가 앞에 보혈 피를 흘리신 하나님 앞에 기록된 말씀을 받으면서 날 구원하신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큰절하면서 말씀이 집례자로 통해서 선포될 때 아멘 아멘 영광 돌리는지. 오늘 온다 목사가 설교 잘하나? 원래 말 못한다는데 말에 기대하지 마세요. 그래서 뭘 전하냐? 얼만큼 준비했냐? 이렇게 따지면 어떻게 할까요? 천사들이 다 알고 있다고. 그만큼 능력자라는 것입니다. 마치 천사가 하나님처럼 맑은 물소리처럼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리게 하는 능력자로 지금 있다. 그만큼 놀라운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밑에 이런 놀라운 하나님과 같은 존재들, 이런 것들이 이 피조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들이 또 각기 네 날개가 있어요. 여기 보면 두 날개는 몸을 가리는데 이 표현이 무엇입니까? 하고자 하는 뜻이 뭐예요? 이렇게 위대하고 모든 능력을 갖춘 이 천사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겸손, 하나님, 죄성이 없는 천사지만 하나님하고 몸을 가리우는 거예요. 그 인품 앞에 따라합시다. 그 인품. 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인품 앞에 너무나 존귀해서 너무 거룩하셔서 어떻게 저런 인품을 가질 수 있을까? 저런 창조주가 계실까? 몸을 가리우는 거예요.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담대하게 떳떳하게 주님 앞에 서잖아요? <laughs> 예수님 닮아갑시다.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영혼을 살리시러 오셔서 섬길 때는 모든 피조물을 섬기는 입장으로 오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나 좀 닮아봐라. 내 비전이, 내 꿈이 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혼들이 겸손해지고 서로 섬기기를 원한다. 천사들은 하나님 앞에 날개를 가리는데 실질적으로 네 개의 네 생물이 네 개의 각기 날개를 가졌다는데 실질적으로 네 개 가져가지고 불편할 거예요. 여기서는 환상은 가리키기 위한 거죠. 하늘의 세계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겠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이해시킨다는 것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 앞에서는 즉각적으로 순종입니다. 무엇을 하라면 즉각적으로, 또 하지 말라 하면 즉각적으로 윙 틀면서 생각해보면서 턴하는 것이 아니라 턴도 아니고 즉각적으로 번개처럼 행하는 것이에요. 엄청난 순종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고개 숙여서 하나님의 인품 앞에 낮추는 모습. 그런데 하나 풀어서 완벽하게 해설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 4절부터 28절까지 다 말씀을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마치 하나님과 같은 그 위대한 천사들의 모습, 그 머리 위에 궁창에 보니까 거기에 남보석과 같은 영광의 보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거기에 보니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그 사람의 모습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습을 한 그분이 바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우리 인생을 위하여 죽은 별과 같은 미생물과 같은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대속의 보혈로 살리기 위해서 못 박혀 주신 창조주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거 보여주시기 위해서 너희를 살리고 천국에 올린 자는 전지한 능력을 가진 그런 천사들, 마치 완전 전능은 아니지만은 피조물인데 전능자처럼 있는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경배하고 오직 충성, 번개같이 빨리 달리면서 생각할 겨를도 없이 모든 지혜와 능력과 권세를 다 가진 하늘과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그 능력, 그런 천사들이 그 주님 밑에서 고개 숙이며 주님 인품 앞에 낮아지며 충성을 다한 능력 넘치는 그 영광을 받으시는 그 위에 계신 보좌 위에 그들 머리 위에 궁창에 앉아 계신 그 주님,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와 같은 그 너희를 위해서, 초라한 너희들을 위해서 못 박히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대하게 섬깁시다. 네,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할 수 없는 능력의 그룹 천사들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의견도 못 내. 왜? 자기 의지와 자유의지와 모든 것이 다 있는데 하나님 말씀만 떨어지면 그 인품이 너무 존경스러웠어. 네 생물이지만 하나가 돼서 번개처럼 오직 순종만 해. 생각할 겨를도 없어. 오직 말씀에 아멘이요. 우리보다는 넘쳐나는 지혜가 다 있는데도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고, 날개가 있어 그들 몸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순종하고 하나님을 받드는데 그 위대하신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머리 위에 궁창에 앉아 계신 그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주님이 여호와이시고 기록된 말씀을 주시는 이 하나님이신데 존귀 여깁시다. 예. 나를 좀 존귀 여기봐라. 이런 하나님이다. 매 맞으며 갈보리 언덕을 오르셨던 그 주님, 6시간 동안 부끄러움과 수치를 개의치 않고 생명의 보혈을 천사를 위해서 흘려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위해서 해주신 하나님이다. 그 위대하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네생물의 권능과 능력을 에스겔에게 보여주는 이러한 위대로운 그모스나 몰렉이나 바알이나 아스타롯, 아낫, 비너스 그런 신과 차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에스겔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습이라고도 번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모습은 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나타내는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좌에 사람의 형상처럼 보였다. 그 사람의 형상으로 보인 것은 뭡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형상이 아니에요. 모습이 없어요. 영이에요. 왜 이렇게 보였냐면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보좌를 봤더니 하나님의 형상 자체는 안 보이지만 사람의 형상으로 보였던 분이 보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존귀하고 귀하신 분이 33년간 이 땅에서 신앙의 본을 보여주시고 마지막 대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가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제물이 되어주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구나. 이 하나님의 신부가 되기를 또 한 분이신 주님이 그토록 원하셨구나. 그러면서 나는 볼품없지만 내가 온전히 보배피를 씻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신부가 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 하나님은 도대체 나를 원래 어떤 작품으로 만드셨을까? 사랑의 짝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땅에 올 수 없습니다. 위대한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똑바로 하고 마음만 하나님 앞에 올리면 예수님과 결혼하는 공중혼인 잔치를 벌이는 놀라운 작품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원수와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거룩으로 달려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높고 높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되며 공중에서 만날 그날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읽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존전 앞에 24시간 거룩으로 달려가는 저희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